할렐루야. 오늘은 3월 14일 출애굽기 25장, 요한복음 4장, 잠언 1장, 고린도후서 13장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5장부터 성막 건축에 관한 내용이 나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 건축을 위한 예물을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이후 언약궤와 진설병 상과 등잔대 등을 만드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어떤 사람은 지나치게 상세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만드는 방법 정도는 맡겨주셔도 되는데 너무 꼼꼼한 것 아니냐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이 성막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라는 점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원할 때 원하는 방법으로 원하는 것을 바치면서 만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거룩함을 가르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과 제물을 꼼꼼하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통해 사람들은 하나님에 관해 매우 진지하고 신중한 자세를 배우게 됩니다. 잠언 1장은 하나님에 관해 매우 진지하고 신중한 자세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정의하죠. 하나님에 관해 매우 진지하고 신중한 자세를 가진 사람은 그분의 말씀을 잘 듣습니다. 이것이 곧 지혜입니다. 잠언의 저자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의 말씀을 신중하게 잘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악한 자의 꾀는 소리를 분별해야 되죠. 꾀는 소리는 유혹적이고 매력적이기 때문에 자칫하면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반면에 지혜의 소리는 본성을 거스릅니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23절 말씀이죠. 지혜의 소리는 우리의 거짓과 게으름과 아둔함을 책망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소리를 듣기 싫어하고 외면하며 거부하죠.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지혜의 소리를 열심히 듣는 자는 복을 얻습니다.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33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은 지혜의 소리를 잘 들음으로 인생이 뒤바뀐 한 여인의 이야기로 시작되죠. 사마리아 성의 여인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참된 생명수, 참된 예배, 참된 메시아가 누구인지를 가르치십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 말씀을 잘 듣고 삶을 돌이키죠. 마을로 들어가서 사마리아인들에게 예수님을 전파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마리안 사람들이 그를 믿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그리스도를 진지하게 대하는 사람은 구원을 얻습니다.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신중하게 듣는 사람은 구원을 받습니다. 제멋대로의 믿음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믿음을 얻기 위해 진정으로 듣는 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고린도서 13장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참된 믿음을 권면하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참된 믿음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을 기뻐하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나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것에 기초하여서 우리가 참된 믿음 안에 있는지를 시험하고 확증할 필요가 있습니다. 믿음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믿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러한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